안녕하세요. 뿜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백육십 명을 도달했습니다. 구독자 백육십일 명이 되었는데요. 백, 그래서 이벤트로 어, 뿜셜 오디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뿜셜 오디션은 뿜셜 엔터테인먼트 소속사의 가, 소속사의 오디션을 보시는 겁니다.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요. 어, 제가 댓글에 고정돼 저와 같이 데- 얘기를 하고 싶은 분,
저는 오디션 합격됐어요.
어, 저와 같이 어, 얘기를 하고 싶은 분, 학, 어, 저의 오디션에 참가를 안 하셔도 어, 저랑 얘기를 하고 싶은 분이 들어오셔도 되고요. 오디션을 보고 싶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셨으면 합니다. 제가 고정댓을 어, 해드릴 텐데요. 설명은 어, 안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물어보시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정돼 있는 저의 댓글을 봐주시고 카톡 링크로 들어와 주세요. 안녕!